안녕하세요, 볼스포츠입니다. 쉴 새 없이 던져지는 라켓, 끝없는 욕설, 쉬지 않고 나오는 항의에 체어 엄파이어는 이 선수만 만나면 극한 직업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강력한 스트로크, 빠른 발, 창의적인 플레이로 많은 팬들을 불러 모으는 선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바로 파비오 포니니입니다. 파비오 포니니는 다혈질의 성격과 도라이 기질로 인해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2016년 리우올림픽에서는 3라운드에서 앤디 머레이를 만나 3세트에서 3대 0으로 앞서고도 평정심을 잃고 경기를 날려먹기도 했고, 2017년 US오픈에서는 여성 심판에게 불만을 품고 성희롱적인 발언을 했다가 US오픈에서 퇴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십거리를 제외하고도 포니니는 코트에서의 재능으로도 테니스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데요. 포니니의 키는 178cm로 테니스 선수치고는 작은데 이로 인해 강력한 서브를 구사하는 편은 아니지만 정확한 placement로 상대를 코트 밖으로 밀어내는 데 능숙합니다. 그리고 그의 시그니처 샷 중에는 오프셋 포핸드가 있는데 이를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합니다. 또한 종종 중요한 순간에 백핸드 down the line도 자주 구사하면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좀처럼 예측해내기가 어렵게 만듭니다. 파비오 포니니는 1987년 4월 24일 이탈리아 산레모에서 태어났습니다. 4살 때 테니스를 시작한 그는 주니어에서 총 72승 36패의 전적을 기록하며 세계 주니어 랭킹 8위에 랭크됐었고 2004년에 프로로 전향했습니다. 2007년에 처음으로 탑100에 진입한 포니니는 2011년에 처음으로 프랑스오픈 8강에 진출하며 본인의 그랜드슬램 최고 기록을 세웠고 2012년에는 부쿠레슈티 오픈에서 처음으로 결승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에는 함부르크 오픈과 슈투트가르트 오픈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하며 20위권 안에 진입했고 이후 2018년까지 6개의 타이틀을 추가하며 플레이 스타일과는 어울리지 않게 꾸준히 커리어를 쌓아갔습니다. 2019년에 몬테카를로 마스터스에 참가한 포니니는 안드레이 루블레프, 알렉산더 즈베레프, 보르나 초리치를 꺾으며 준결승에 진출했고 준결승 상대는 라파엘 나달이었습니다. 모두가 당연히 나달의 승리를 예상했지만 경기는 예상 외로 흘러갔고 포니니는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나달을 제압했습니다. 결승에서는 마찬가지로 돌풍의 주역이었던 라요비치를 상대로 또다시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승리하면서 포니니는 커리어 첫 마스터 시리즈 결승에서 첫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마스터스 우승으로 처음으로 탑10에 진입한 포니니는 본인의 커리어 하이인 랭킹 9위를 기록하며 정점을 찍었고 이후로는 아이러니하게도 완만한 하향세를 보이며 현재는 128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피가 끓는 뜨거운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누구보다도 차가워야만 하는 테니스 선수로서의 생활을 20년째 해오고 있는 그가 새삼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점점 은퇴의 그림자가 드리워져가는 포니니를 보니 이제 성질을 누가 부려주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